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어, 영천에 있는 어, 피싱엠 낚시 대표이자 네, 박감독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제가 지금 또, 오늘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우리 영천권 조황을 어, 우리 유튜브나 동영상으로 좀 소개하려고 어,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제가 제일 먼저 온 것은 우리 가게 바로 뒤편에 있는 작은 못인데요. 어, 여기서부터 오늘 시작으로 어, 앞으로 어, 틈틈이 어, 여러분하고 조황 정보를 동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못 상류, 지금 상류고요. 예, 부두리라든가 이런 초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어, 아주 좋은 조황을 보였죠. 여기는 또 어, 이월 달부터 이월 달, 삼월 달 어, 초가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기 전까지는 고기가 괜찮게 됩니다. 형님 어제 밤낚시 하셨어요?
어?
밤낚시 하셨어요?
어, 이제 보이는데 이거 저거 뭐고 저거 자리 만들고 있는 거다.
아, 이제 오시는 길이에요. 아, <laughs> 예.
파란색 있잖아. 파란색 보려고 지금 자리 만들고 있다.
아, 어제 처음 보이 사람들 밤낚시 안 해보이면 별 재미없네.
이 이메일 추운데 발라서 사람 있겠나?
그래 그래. <laughs> 우리 동네 근처에 계시는 형님, 어, 산란차를 준비해서 준비하기 위해 갖고 바닥 작업 싹싹 하고 계십니다. 아, 물색은 일단 좋습니다. 도전해볼만 하죠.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것은 어, 영천의 이제 대표적인 어, 그 낚시터죠. 여기 보니까 어, 분위기는 좋습니다. 분위기는 좋은데 낚시하는 사람은 없고요. 지금 뭐 여기 보니까 릴 한 세 대 던져져 있고, 어, 이 저수지는 뭐 그냥 잔시할 좀 잔손맛 좀 이렇게 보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추천해 드릴 만한 어, 그런 저수지입니다. 일단은 저수지 한번 구경 한번 할까요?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연밭입니다. 부들하고 연하고 다 있습니다. 이게 물색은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두리끼리 한 게 그냥 물색만 좋습니다.
슝. 자, 여기는 아, 영천의 그 유명한 큰 저수지, 큰 저수지죠. 대승지에 와 있습니다. 어, 최근에 그 조황이 좀 괜찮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뭐 그렇게 큰 고기는 아닌데 한 일곱 치에서 아홉 치는 이렇게 누구나가 이렇게 한 번씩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또 날씨가 또 안 좋아지면서 또 갑자기 좀 소강 상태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저쪽에 조사님도 몇 분 낚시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 어제 밤 낚시 하셨습니까?
예.
아, 어제 바람 많이 불었죠?
대단했습니다.
<laughs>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어, 일주 전혀 못 받았죠?
아, 입질 없어요.
아,
아, 또 새우, 새우 썼거든요.
야,
그, 뽀글이.
예, 예, 예.
아, 또 얼마 잡아야 되는지.
그러니까 지금 이 추울 때는 이거보다는 <laughs> 밑으로 좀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내려갔어야 돼요.
예, 예. <laughs> 예.
앉아 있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어, 지금 어제 밤에 두 분도 낚시하셨는데, 사실 저 자리가 지난주에 우리 회원들하고 같이 했던 자리거든요. 꽝 쳤습니다, 꽝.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자리 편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에 따라 갖고, 날씨가 좀 이렇게 좋은 날에는 저런 수심이 저기가 한 메다 밑으로, 미, 미, 메다 전이니까, 어, 좀 이렇게 날씨가 떨어지, 기온이 떨어져 버리면은 아무래도 고기가 안 연안으로 잘 안 붙겠죠, 그죠? 이 수온이 낮아지니까. 이, 요런 날씨에 좀 움직였던 그런 자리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도 자리 있고, 여기도 자리 있고. 요즘 자리 싸움이 치열합니다. 금요일 날 와도 자리 잡기 힘듭니다, 사실. 좌청룡 우백호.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더 올라가 보면은 여기가 사실 제 요 자리만 하신 분 한 분 계시더라고요. 지난주에 보니까 며칠째. 참, 어, 좋죠. 좋습니다. 어, 오늘 저 몇 군데 좀 둘러봤습니다. 아, 영천에 이제 이 지금 시기에 딱 가, 갈 만한 저수지 몇 군데인데, 어, 거기 말고 사실 다른 데도 많죠. 근데 이제, 어, 최근에 이제 좀 움직일 수, 고기가 움직였던데 그런 데 몇 군데였고요.
어, 제가 예, 지금 오늘 첫, 처음으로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방송을 해보는데, 조황을 한번 이렇게 주간주간으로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용기를 내갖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어, 어떻게 뭐 잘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말빨도 잘 안 쓰고 뭐 좀 어색한 게 많을 겁니다. 어, 하여튼 차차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 대표적인 영천의 이제 그 저수지들 충분히 공개해도 될 만한 저수지들은 제가 이제 주간 주간으로 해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낚시하는데, 그래 일 박 이 일 낚시하러 간데 손맛은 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뭐 제가 보내, 제가 보냈던 손님들도 꽝을 많이 치고 돌아가시는데 그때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하여튼 어, 제가 이렇게라도 좀 움직여서 어, 최소한 노력하고는 있구나 하는 정도만 보여주면은 또 우리 회원님들, 손님들, 손님분들 다 이해하시죠? 자, 일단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도 어, 주간주간으로 계속 올릴 테니까 다음 주에도 또, 또 다른데 어디 고기 나온대 아니면 똑같은 저수지만은 아, 포인트가 아, 여기입니다, 어디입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음, 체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주 잘 보내시고 또 주말 또 좋은 조황 기대하면서 또 안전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영천에서 박감독, 피싱엠 낚시 박감독이었습니다.